마이너스 3.
자, 여기 13회야? 13회 필수 4번부터 볼게. <clears throat> 자, 저 평행이동에 의해서 3,5가 저걸로 옮겨질 때 AB의 값을 구하래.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야?
A
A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점의 평행이동이니까 이렇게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쓰면 되지. 요거 <clears throat> 이 평행이동으로 3,5가 어디로 옮겨진대?
1, B,
1, B로 옮겨질 때 AB의 곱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1 플러스 A 1 플러스 A는
어? 1 플러스.
어, 아니.
뭐라고?
3 아, 3
플러스 A.
네?
플러스 A.
3 플러스 A 아니야? 요게 1이지. A 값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2는 B니까 B는 얼마야?
5 마이너스 3.
3.
조정민 반성해.
곱하라고 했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누구야, 이렇게.
마이너스 6이지. 이렇게.
조정민 조정.
<clears throat> 봐봐, 근데 이게 근데 물론 틀린 건 이제 문제가 되지, 그지? 당연히 문제인데. 그러니까 존나 문제인데. 근데 이게 이제 그 어떤 식으로도 나올 수 있냐면 이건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너네 분명히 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맞아. 이거는 이런 거 틀리는 사람은 거의 없어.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laughs> 가끔 이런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도 나오냐면 요렇게도 나와. 그러니까 이게 말이 좀 그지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서 3,5로 옮겨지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뭔 말인지 이해하냐? 그러니까 이 이동에 의해서 얘를 이렇게 가라 라는 게 아니라 이거의 이동에 의해서 이렇게 옮겨지는 놈이 누구냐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거꾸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이게 <clears throat> 뭐 물론 지금 니네는 아산고를 안 가겠지만 <laughs> 아산고등학교에서 내 기억으로는 3번 문제에 있었어.
정민이는 갈 수도 있어요.
3번 문제. 3번이면 앞장이잖아. 그지? 솔직히 앞장은 거의 생각 없이 풀 수 있을 만한 쉬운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애들은 당연히 이거라고 생각을 해서 문제를 좀 대충 읽은 애들 잘못이긴 한데 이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제 풀었더니 다 틀린 거야. 3번을. 그 쉬운 걸 다 틀린 거야. 이렇게 나와갖고. 그러니까 이거를 찾는 거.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동해서 이렇게 한 건데 얘를 이동을 해서 이걸 찾은 거지. 심지어 이게 보기에도 있었어. 그러니까 낚으려고 작정을 한 거지. <laughs> 그러니까 문제를 좀 잘 읽으라고. 이해하지 뭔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도 잘 풀었네. 한 명 빼고.
조정민.
조정민.
생각이
그 다음에 6번 한번 볼게.
안경 닦기 있냐? 유정이? 뭐? 안경 닦기. 너 안 가졌어? 응, 필요했으면 안 가지고.
아니, 안경 쓰는 사람이 안경 닦기를 안 하. 네가 참 쓰레기, 저 쓰레기, 쓰레기 새끼.
귀찮잖아요. 아, 쓰레기도 안 들고 다녀요.
안경 다 꼈네 그러고 보니까. 얘 빼고.
네, 저번 주가 아닌데 월요일 날도 이걸 했잖아요.
응. 그래. 응. 근데 내가 한 소리는 아니잖아.
조정민도 안
유정이가
다른 사람이 한 소리잖아.
썼는데. 난 안경 쓰잖아.
네, 유정이가 했어요.
조정민도 안 썼잖아요, 지금.
알아. 나도 알아. 안다고 이 새끼야.
너무 하시네.
<laughs>
진짜.
야, 저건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어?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지. 저건 점의 평행 이동이니까. 맞지? 이런 거 틀리면 진짜 죽어. Y축으로 얼만큼? 3만큼 이동했어. 이거를 이용해서 저 도형을 이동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저 도형에 적용시킬 땐 도형의 평행 이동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방법으로. 그럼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돼? <clears throat> X 플러스 1을 대입하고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야지. 맞지? 그럼 x 플러스 1 마이너스 2y 플러스 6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y 지금 다 표준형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넘겨볼게. 이거 일단 x 넘기면은 마이너스 x지. 그 다음에 7에다가 넘기면 마이너스 10인가? 맞지? 그러면 y는 얼마야 그러면? 2분의 1x 그 다음에 플러스 5. 이게 답이겠지.
나 또 더하기 잘못했다.
맞지?
마이너스 아.
짜증나. 4번 남아.
여기는 거의 덧셈 뺄셈인데 틀리는 이유를 모르겠네.
6번 누가 틀렸냐?
나 틀렸는데?
넌 할 말이 없는데.
아, 선생님이요?
너. 야, 네가 더 심각해, 너는.
야, 아유.
네가 더 심해, 그리고. 1번.
야, 네가 더 심해 진짜.
니 실전 1번도 아, 도현인 줄 알았어.
넌 심각해 지금.
맞아, 너
넌 누구를 탓할 처지가 아니야 지금. 어? 네가 제일 심각해 지금. 11번 볼게. 자, 좌표 평면 위에 어떤 P라는 점이 있어. A, B가 있는데 얘가 다음 규칙에 따라 움직인대. 일단 첫 번째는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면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한대?
2.
응, 이만큼 이동한대. 그 다음 A가 B보다 크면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한대.
2.
처음에 마이너스 2,5라는 점이지, P가. 마이너스 2,5라는 점에서 출발해서 6번을 이 규칙대로 이동을 했을 때 나오는 점의 좌표를 찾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일단 뭐 시작해볼게. 일단 여기 처음에 P가 마이너스 2,5인데 지금 여기서 AB, 이게 AB니까 누가 더 크냐? 야, 큰 쪽으로 간다는 얘기잖아. 큰 규칙, 큰 놈의 규칙으로 간다는 얘기지. 같으면은 위에 걸로 가는 거고, 맞지? 그러면 지금 누가 커? B가 크잖아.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이동? 2만큼 이동. 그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구분을 좀 지을게. 한 번 이동한 걸 P1이라고 할게. 그럼 0,5지.
맞아? 그지? 그 다음 우리 6번까지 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동은 여기서 또 누가 커? 뒤에가 더 크니까 또 어떻게 하면 돼? P2는 2,5라고 하면 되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면 4,5겠지. 또 뒤에가 크니까. 또 뒤에가 크네. 한 번 더 가면 어떻게 돼? P4는 6,5라고 하면 되지. 그지? 이번에는 앞에 게 크잖아. 그럼 Y축으로 얼만큼? 1만큼. 그럼 P5는 6,6. 같네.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2만큼. 그 P6은 8,6이겠지. 이게 답이지. 그래서 P 빼기 Q니까 2가 되겠네. 됐냐? 어렵냐?
응.
어렵냐고 그거지들아. 어? 이 새끼들.
생각할 시간을 주셔야죠.
대답을 하네. 아니 어렵냐라고 물어봤는데 뭘 생각할 게 뭐가 있어.
어려웠었나 생각할 수도
어려웠으면 어려운 거고 쉬운 건
네,
있죠.
참나.
어려웠다 그러면 이게 뭐가 어려워? 이러고 쉬웠다 그러면 그럼 왜 틀렸다 그러는 거잖아요.
아.
아, 좋았지.
<laughs> 저 새끼 내 패턴을 알고 있네 이제. <laughs> 아, 굉장한데? 12번 볼게. 동전 던져갖고 다 마찬가지 이 규칙대로 저 1,1을 이동을 시킬 거야. 첫 번째 규칙은 앞면이 나오면 앞면을 보통 우리가 H라고 많이 하지.
왜요?
뒷면을 보통 T라고 하잖아. 몰라요?
왜요?
네.
대가리 꼬리.
어, 진짜.
대가리 꼬리, 대가리 꼬리.
머리랑 꼬리랑은 다르죠.
대가리 꼬리.
머리는
앞면을 대가리라고 하고 뒷면을 꼬리라고 해.
아, 왜요?
누가 그래요?
아이, 영어에
그냥 앞뒤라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영어권에서 이렇게 쓴다고. 영어권에서. 너 H 쓰는 게 편해, 앞 쓰는 게 편해? 이게 획수가 더 많잖아. 이게 편하잖아.
이응이랑 뒤로 쓰면 되죠.
어?
앞뒤.
앞뒤 이렇게?
네.
와, 씨.
아, 짱이다.
진짜.
쟤네들 H 쓰면 뭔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이렇게. 자, 앞면 나오면 X축으로 얼만큼?
안 나오죠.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뒷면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한대.
마이너스 1만
어? 아, 야, 문제가 더 있구나, 밑에. 그치? 나 지금 여기서 어쩌라는 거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 그 다음에 동전을 10회 던져서 앞면이 몇 번? 6번. 이거 6번 나오고, 그 다음 뒷면이 4번 나왔대. 이때 그 이동된 점을 Q라고 할 때 PQ 길이 구하래. 그러면은 그냥 뭐 일단 이게 앞면 한 번 나오면 이렇게 이동하는 거잖아. 그럼 6번 나오면 어떻게 이동한다는 얘기야? X축으로 얼만큼? 18, 그 다음 18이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12만큼 이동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Y축으로 4만큼 이동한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4
이걸 다 뭐 하면 돼?
다 더하면 되지. 그지? 이만큼 이동한 거니까. 그러니까 1,1에서 이걸 다 더하는 건데 일단 이거 다 더해보면 얼마야? 이거 18이랑 마이너스 4 더하면 14 나올 거고, 그 다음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8.
14. 마이너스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이제 적용을 시켜주면 되니까 Q의 좌표는 뭐야? 15, 마이너스 7이지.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루트 15에서 1 뺀 거 제곱이면 196이지, 그지?
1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7에서 1 뺀 거 제곱이니까 64. 계산하면 얼마야? 루트 260인가? 맞아? 그럼 얘는 2루트 65? 이렇게 나오겠네. 맞지? 그 다음에 12번? 응?
14.
14. 지금 뭐 했어 우리?
12번.
12번이요.
12번 한거야? 아, 13번이야? 응. <clears throat> 자, 원이네, 원. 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 원이 밑에 있는 거랑 같대. 이때 A, B의 합을 구하래. 사실 직선 같은 경우는 그냥 이동한다고 하면 식 전체를 그냥 이제 그 이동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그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해갖고 그걸로 이제 보통 비교를 하는데, 근데 원하고 2차 함수 같은 경우는 기준이 하나 있지. 그지 않냐? 원 같은 경우는 원의 중심이 기준이잖아. 맞아? 그리고 2차 함수도 마찬가지 꼭지점이 기준이니까 기준점만 가지고 와서 생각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왜냐면 점이니까 점의 평행이동이 도형의 평행이동보다 더 쉽잖아. 맞아? 그러면 저 원의 중심은 3, 얼마? 마이너스 5야. 그 다음에 밑에 거 중심은 어차피 중심만 찾으면 되니까 그지? 마이너스 2,1이지. 맞아? x 플러스 2랑 그 다음 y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지니까 마이너스 2,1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x축으로 a만큼 그 다음 y축으로 뭐야? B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 점만 보면, 그지? 그러면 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2란 얘기니까 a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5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5가 1이니까 b가 얼마? 6이라고 하면 되지. 이렇게 더하면 되지. 되냐? 응. 그러니까 저 식을 다 쓸 필요 없다는 얘기야. 이해하지? 그러니까 점만 뽑아서, 중심만 뽑아서 그냥 비교를 하는 거지. 됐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뭐 비슷하게 하면 되지. 앞에 있는 원과 뒤에 있는 원의 중심만 뽑아서 A만큼 B만큼 평행이동을 시켰을 때 겹쳤다는 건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렇게 해서 이제 비교하면 되는데, 일단 앞에 있는 원의 중심이 얼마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그지? 뒤에 있는 원의 중심은 3, 0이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a, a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게 3이야. 그럼 a는 4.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0이니까 b 얼마? 1이지. 1. 응. 그 다음에 15. 15번 포물선을 저 포물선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저 직선이 옮겨지는 직선을 L'이라고 할 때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래. 그러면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 꼭지점을 가지고 하면 되잖아. 꼭지점 가지고. 기준이 꼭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저 앞에 거는 꼭지점이 얼마야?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렇지. 마이너스 4지.
오.
그지? 그치. 그 다음 뒤에 거는 꼭지점 좌표가 3,
마이너스
9 빼기 18 마이너스 8. 그치? 마이너스 8 나오네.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5만큼 이동했지. y축으로는 마이너스 4만큼 이동을 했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이걸로 이제 저 직선을 옮기면 되지. 2x 마이너스 y는 0 해서 옮기면 되는데,
네.
아, 옮겨서 하죠. 예. 옮기면 어떻게 되냐? 얘는 딱히 기준은 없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기준점을 잡을 수가 없진 않지만, 그냥 뭐 그게 더 복잡할 것 같으니까 그냥 할게. 2의 x-5랑 그 다음 마이너스의 y 플러스 4는 0이니까 요거 정리하면 되지. 그럼 2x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10에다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4는 0이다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그러면 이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요 아무거나 직선 하나 잡은 다음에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뽑아서 반대 직선까지 거리 구해주면 되잖아. 그럼 여기서 뽑는 게 제일 낫지. 뭐 뽑는 게 좋아?
0,0.
그지? 원점이 제일 쉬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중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루트 5분의 얼마야? 0, 0, 마이너스 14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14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유리화하면 5분의 14 루트 5라고 쓸 수 있겠네. 됐냐?
네.
그 다음 16번. 좌표 평면에서 포물선을 저 밑에 포물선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직선 똑같잖아.
네.
패스.
어쩐지 해주시더라.
아, 뭐야. 선생님.
네, 어쩐지 해주시더라.
안 해. 똑같은데 뭐하러 해. 시간 낭비잖아.
그렇죠.
저 왜 이리
5번이요.
5번?
모르겠네. 뭐가?
이것도 이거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야?
A.
A만큼 이동했다는 얘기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2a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이때 직선 y는 2x 플러스 3이 y는 2x 마이너스 5로 옮겨진대. 그럼 이거대로 이제 그대로 옮기면 되잖아. 그럼 y는 물론 이제 y 대신에 y 플러스 2a 대입해도 되는데, 근데 사실 직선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y 평행 이동은 뒤에 그냥 더해주는 게 낫겠지, 그지? 이게 더 쉬우니까 이걸로 갈게. 그럼 2 곱하기 x 마이너스 a 플러스 3에 마이너스 2a 이렇게 쓰면 되지. 맞아? 그럼 계산하면 y는 2x에 마이너스 플러스 3 마이너스 4a, 얘가 이제 요 놈이랑 같으니까 얘가 뭐랑 같으면 돼? 그치? 마이너스 5랑 같으면 되지. 그럼 마이너스 4a는 얼마? 마이너스 8이니까 a 값은 2가 나오겠지. 됐냐?